근데 파트 투에서는 노출신, 파격 노출신이 있습니다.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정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연예 뒤통령 이진호입니다. 지난 일월 공개됐던 더 글로리, 이 드라마의 흥행 이후 저는 정말 관계자들에게 엄청난 쿠사리를 들었습니다. 왜냐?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는 드라마인데 제가 업계 관계자로서 관련된 취재를 하지 않았다. 이건 직무유기 아니냐. 진짜 욕을 하도 먹어서 파트 투는 정말 제대로 한번 취재를 해봐야겠다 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그 구사리를 들은 이후 정말 더 글로리의 시즌 원을 완벽하게 하루 만에 독파를 하고 시즌 투에 대해서도 스포 등을 완벽하게 취재를 했습니다. 최근에 구 화에서 십 화 일부 팬들에게 선공개가 됐고 관련 시사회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구, 십 화뿐만 아니라 십육 화까지 독파를 하면서 관련 내용에 대한 자세한 정보, 그리고 어떤 내용이 있는지, 어떤 인물이 핵심인지 이 내용들을 모두 알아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파트 투 십 일 공개에 앞서서 강력한 스포, 이진호가 이것까지 공개한다 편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인물 위주의 서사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행자 C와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궁금한 건 동은이가 어떻게 되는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동은의 복수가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까?
매일 생각했어, 연진아. 난 너를 어디서 제외해 널 다시 만났을 때 너의 이름을
과연 그녀 마음대로 될까? 아니면 반전을 맞이할까? 앞서 공개된 선공개 영상들을 보면 동은이 박연진을 찾아가서 너 경찰에 자수해 라는 모습이 나옵니다.
증거물. 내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너한테 마지막 기회를 주고 싶어서야.
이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거든요. 아, 동은이가 정말 자비를 베풀었다. 마지막까지 박연진에게 기회를 주는구나! 아닙니다. 문동은이 누굽니까? 박연진에 대해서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 부분은 일단 도발로 봐야 된다.
체육관에 오면
훨씬 더 깊이가 있어요. 제가 파트 투를 연구를 하고 취재를 하면서 정말 김은숙 작가에 대해서 정말 리스펙을 하고 브라보! 잘한다 김은숙! 이런 생각밖에 안 들었습니다. 정말 엄청나게 깊이 있고 디테일하게 그걸 만들었다. 특히 시즌 투, 파트 투에서 주목해 봐야 할 것은 바로 문동은과 주여정의 멜로신이다. 이 멜로가 단순히 복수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복수. 하, 이게 나오거든요. 이 부분을 지켜봤을 때 정말 김은숙 작가가 일 차원적으로 쓴 게 아니구나. 정말 사랑이 곁들여질 때 이 복수가 어떻게 변하는지 성격 자체가 달라져요. 칼춤을 춘다. 누굴 위해서 칼춤을 추나. 주여정이 너무 일방적으로 뭐 문동은을 위해서 칼춤을 추잖아요. 전 사실 이해가 안 갔거든요. 왜냐하면 너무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칼춤을 춰주니까. 그런데 그게 납득이 가는 파트 투의 장면들이 나온다.
주여정과의 멜로씬 기대해봐도 될까요?
파트 원에서는 정말 멜로인지 이게 뭐, 뭐야? 좋아하는 건지 애매했잖아요. 하지만 파트 투에서는 확실히 결론이 난다. 의심할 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주여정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파트 투는 눈여겨봐야 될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뭐냐?
극중에 세명시가 나오거든요. 세명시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세종시가 모티브가 되는 도시로 알려져 있는데, 아니 그렇잖아요. 주여정은 병원장 아들인데다가 승승장구하는 정말 엄친아 의사란 말이에요. 서울에서 개업을 해도 되는데 굳이 세명시까지 내려간단 말이에요. 굳이 세명시로 내려가고 굳이 성형외과를 개업한다. 성형외과가 굉장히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실제로 예고편에서 어떤 장면이 나오느냐, 박연진이 그 성형외과로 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주여정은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박연진의 남편 하도영과도 바둑으로 얽히고, 이 바둑으로 얽히면서 사실 하도영이 극중에 엄청나게 이렇게 갑작스럽게 들어오게 되거든요. 박연진과도 성형외과를 얽히면서 급작스럽게 급전개가 된다. 주여정이 뭔가 주사를 들고 있는데 그 주사가 정말 이후에 핵심적인 단서가 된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대체 왜 그는 주사를 들고 있을까? 이 주사가 핵심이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 파트 원에서 주여정이 대체 왜 세명시에 성형외과를 개업할까? 다른 뭐 과도 많잖아요. 주여정이 할 수 있는 과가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굳이 성형외과를 열었다. 이 점이 모든 걸 다 준비했다는 점에서 저는 김은숙 작가님, 정말 작가님입니다. 이분은 리스펙 해야 됩니다.
예고편 중에 동은이가 옥상에 올라가 있는 장면이 나와요. 그건 정말로 동은이가 삶을 마감하려고 올라간 걸까요?
자, 그렇습니다. 파트 원에서도 동은 양이 옥상에 올라갑니다. 그 옥상에 올라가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원래는 죽으려고 했는데 새로운 반전을 맞이하게 되거든요. 새로운 삶을 살게 돼요. 이제 그전에는 사회적 약자, 그냥 현실을 받아들이는 동은에서 아니야, 새로 태어나서 난 정말 복수하겠어. 그래서 다시 박연진을 찾아가서 오늘부터 내 꿈은 너야, 이게 되거든요.
너 오늘부터 내 꿈은 너야. 우리 꼭 또 보자, 박연진.
그런 의미에서 동은이 옥상에 올라간 게 의미가 있다. 새로운 뭔가가 생깁니다. 새로운 복수! 이런 부분. 누굴 위해서 칼춤을 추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아, 정말 들으면서, 저 보면서 굉장히 소름이 돋았다. 굉장히 의미 있는 장면이고, 올라갔다는 게 단순하게 올라가는 게 아닙니다. 파트 투에서도 뭔가 정리하면서 올라가게 되고, 그 정리하면서 올라가게 되면서 새로운 복수, 아, 이 내용이 나오거든요. 아, 뭐 어쨌든 관계자분들, 그 작가분들, 배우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해서 찍은 부분이기 때문에 완전한 스포는 좀 어렵지만 이렇게 이 부분에 집중을 해서 보시면 굉장히 재밌을 것 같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또 예고편에 동은의 엄마가 나와요. 그러면 이분의 등장으로 바뀌는 게 있을까요?
예고편을 보면 굉장히 재밌는 부분이 있습니다. 뭐냐면 동은의 어머니가 완전히 염색을 한 채로 동은에게 나타나요. 동은에게 나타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 사람들은 다 동은의 엄마의 등장에만 관심을 쏟고 신경을 기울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잘 보면 동은의 엄마가 어디에 등장을 하느냐. 뒤에 보면 보안관이 한 명 있습니다. 주차장에 있죠. 여기가 어디냐? 이 엄마의 등장으로 인해서 동은의 엄청나게 중요한 한 가지가 뒤바뀌어 버립니다. 이 뒤바뀜으로 인해서 전개가 차차차차차 이루어진다. 그래서 이제 동은의 사실 파트 원에서도 엄마의 등장으로 인해서 동은이 집을 떠나게 되잖아요. 그것과 아, 아닙니다. 동은의 엄청난 변화가 생긴다. 엄마의 등장이 굉장히 중요한 반전이 되고 기점이 됩니다.
혹시 주목해서 봐야 될 장면들이 또 있을까요?
더 글로리가 십구 금입니다. 파트 원에서는 왜 십구 금일까? 사실 뭐 이런 베드씬 같은 게 있지만 다 이제 가려진 상태에서 나오거든요. 왜 파트 원에서 십구 금이었을까? 이 잔인한 장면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파트 투에서는 노출씬, 파격 노출씬이 있습니다. 누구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정말 파격 노출씬, 저도 궁금합니다. 있고, 또 하나 파격 베드씬이 한 명 더 있다.
어, 다른 사람인가요?
네, 서로 다른 사람입니다. 파격 베드씬이 있는데 이 베드씬에는 뱀이 나옵니다.
뱀이요?
뱀. 뱀이 의미가 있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솔이가 혹시 상처 입게 될까? 이게 조금 걱정이 되거든요.
이 부분은 이제 관계자분들이 얘기할 때 정말 하도영이 너무 불쌍하다는 거예요. 눈물 없이는 하도영을 볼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해서 제가 너무 궁금했어요. 하도영이 어떤 일을 당할까? 정말, 아, 정말 퐁퐁남 아닙니까? 어? 그래서 <laughs> 이분이 정말 아, 안 좋은 일이라도 당할까, 딸도 뺏기고 여러 가지 너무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파트 투에서는 하도영 씨의 강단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다. 그리고 뭔가 지켜내려는 그 아버지 테이큰 같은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중요한 뭐 단서 중에 하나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도영 씨의 경우에는 넥타이가 하도영 씨에 대해서 뭔가 반전을 제공하는 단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사실 파트 원에서 그랬잖아요. 전재준과 예솔이를 두고 다툼이 벌어집니다. 계속 전재준이 계속해서 시비를 걸어요. 자기 딸을 되찾겠다. 근데 하도영 입장에서는 개빡치죠. 왜냐하면 자기 딸이었고 자기 아내였는데 전혀 알지도 못하는 전재준이 갑자기 나타나서 자기 딸이라고 주장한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자기 아내가 외도를 했다는 뜻이잖아요. 이것도 받아들이기 힘든데 딸까지 가져간다? 하도영 입장에서는 참을 수가 없다. 굉장히 점잖던 친구였는데, 하지만 이분이 어떤 분이냐? 바둑을 뒀잖아요. 정말 치밀한 인물이다. 이런 인물 관계를 파트 원에서 충분히 그렸기 때문에 파트 투에서 아, 파트 투의 문동은? <laughs> 파트 투의 문동은 기대해달라.
죽이고 싶었던 나의 연진아. 이게 내 마지막 편지야.